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승우 선수가 일단 오늘은 저 후반전에 저 공격적으로 좀 힘을 많이 쏟을 것 같고요. 백승호 선수의 또 맞대결을 이승우 선수가 들어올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르샤 더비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겠습니다. 자, 이거 끌어내면서 순간적으로 또 역습으로도 시도를 간간히 하고 있는 수원FC입니다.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이승우 선수입니다. 진규 선수와의 충돌. 서로 좀 엉켰어요. 상황이 있는 거거든요. 헤더. 자, 떨어지는 볼 따라갑니다. 윤영선 멀리 올리려는 작업 펼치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의 모습도 보이네요. 오늘 스프린트 호흡을 많이 맞춰봤기 때문에. 자, 뒷공간 쪽으로 옵니다. 슛! 발리! 시도해봤던 이승우입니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요. 슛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승우.
정말 어려운 볼이 날라왔는데 논스톱으로 잘 가져갔어요.
네. 네. 자, 여기서 살짝 찍어서 넘겨줬었고요. 떨어진 볼 왼발로 발리 시도했던 이승우.
야, 저 어려운 볼.
오늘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승우가 다시 끌고 올라갑니다. 이승우. 중앙 쪽으로 접으면서 오른쪽을 봤습니다. 자, 좋은 곳으로 위치를 넘겨주고 그대로 슛! 아, 이번에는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본인이 직접 마무리를 했고요. 보면 선수들이 아무래도 그 자체만으로도 좀 신경이 쓰이겠죠.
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끌고 들어오면서 이승우에게 연결. 이승우 이럴 듯 하다가 그대로 슛 굴절. 네, <laughs> 먼 거리에서 아주 과감하게 시도를 해보네요. 본인이 한번 직접 마무리를 잡았던 이승우.
자, 김도균 감독도 빠르게 수비 라인을 재정비시켜.
이를 철저하게 지시하고 있는 김도균 감독입니다. 다시 이승우 잡고 반칙 괜찮다라고 사인을 주고 있는 이승우. 그동안 홈에서 계속해서 이제 득점을 하면서 4골을 기록했었던 이승우 선수인데요. 지난 경기에서는 홈에서 득점을 하지 못했고요. 볼이 왔습니다. 김현. 니실라가 원터치로 이승우가 볼을 잡고 이승우 됐습니다. 자, 다시 김현이 잡고 자, 니실라 찔러줍니다.
자, 살아있어요.
원터치로 중앙으로 또 스루패스 이승우 쪽으로 굴절이 됐습니다. 이승우가 측면으로 오! 자, 멀리 가지 않았어요. 다시 살려냈습니다. 박민규가 이승우의
자, 김현 봤어요.
오른발 헤더! 머리에 맞지 않습니다.
네.
김현 머리에 맞지 않습니다. 그대로 통과합니다. 아, 김현 쪽을 잘 봤는데요.
야, 정말 잘 보고, 김현 선수도 정말 잘 잘라 들어갔는데요.
네. 네.
자, 들어 볼을 정재용 쪽으로, 그리고 넘어지면서 이승우의 터치, 박주호가 수원FC 선수들이 두 명이 좀 쓰러지를 거두게 되면 승점이 25점이 되거든요.
저 선수 쓰러져 있고요.
그러면 이제 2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요. 라운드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전북과 울산의 경기는 앞으로 자, 중앙치로 오는데요. 헤더로 떨어뜨리. 자, 정재용 이승우에게. 자, 이승우가 슈팅 자세가 정재용, 박민규, 김진규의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자, 수원FC도 정재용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공격의 활기를 띄었습니다.
네, 이승우와 다만 전북의 수비가 사실 굉장히 지금 강하다는 점이에요.
올 시즌 최소 실점을 보이고 있는 전북 수비 라인입니다.
네. 자, 강입니다.
자, 중원의 라스가 경합 상황에서 이겨줘야 돼요.
이승우. 네. 아, 올려주는 크로스가 네, 좀 강했습니다.
지금은 네.
득점을 과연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자, 이승우가 반대쪽으로 돌려줬습니다. 따라가고 있습니다. 정동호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라스 머리 맞죠.